오늘은 오월 뭐 Victoria Day라는 날인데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고, 저 며칠 전에 월터네 집에 산책하고 왔는데 그 플로이드라고 이제 할배가 어, homeless거든요. 집이 없지. 뭐 저도 집이 없지만 뭐 집이 있는 사람이 별로 없죠. 은행 거든지 아니면 남의 집을 사든지. 아무튼 아 근데 이 연휴에 이제 혼자 있는 거 보고 뭐 제가 뭐 심성이 따뜻한 건 아닌데 그래도 가슴 한 구석이 뭔가 좀 그렇더라고. 해서 이제 음식 좀 해서 날리려고요. 여기가 라즈베리 터거든요. 이번엔 라즈베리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이 봄 새싹이, 아이 오월인데 아직도 봄이야 씨발. 월터 아저씨 사냥터 랜드마크죠. 저 비버댐. 아저씨가 노쇠하시니까 이제 이 다리, 어이 씨부럴, 다리 관리가 이제 전혀 안 되고 있네. 깊어 깊어. 이제는 이 숲길이 익숙하기까지 해. 아예 없는 거 아니야 씨부럴. 어? 토끼야 토끼. 여기도 토끼. 왜 잡은 거야? How are you? Good?
Oh, nice.
야 씨발, 총, 총, 총. <laughs> I know he's at town now.
Yeah.
And I bought for you beer. <laughs>
Yeah.
I'm not cheap guy. 이, 이, 이게 뭐야 영어로?
오프너?
Opener. Do you have opener? Floyd? You have?
Might be, might be in there.
오케이 오케이. 아이 진짜 야생의 <laughs> 삶이다. 저 아저씨. 야생의 삶. 뭐죠? No, no, use that spoon. Just mix it up and take it. How's it? How's it?
Hmm.
It's not bad, right?
Good.
Good. Sounds good.
I, I stay in here. Two, two nights.
Tonight?
Yeah.
Yeah, he doesn't coming?
Oh, probably tomorrow.
Tomorrow.
가족도 없이 여기서 얼마나 쓸쓸할까. 야, 이렇게 이제 아이고 세상에서 진짜 이런 이런 view가 있나? 여기는 늘 와도 그래도 이쁘더라고. 봄, 여름, 가을, 겨울 언제 와도. 아휴,
그런 반짝이 또 어디서 이렇게
갑니다.
많이 부는데?
이게 시내를 나갈지 말지 수십 번을 고민했는데, 왜냐면 그깟 게임 씨디 때문에 오십 분을 오십 킬로미터를 나가야 된다는 거니까. 이 캐나다는 여름에는 이제 해가 기니까 게임하기 좋고, 예, 겨울에는 술 먹기 좋거든요. 네 시면 해가 떨어지니까. 오우, 저작권. 초록 초록. 이 세상이 초록색으로 바뀌는 이 캐나다, 이 광활한 대지를 달리는 것도 아, 상당히 낭만적이에요. 어, 오늘부터 또 열심히 용사가 돼야죠. 용사. 하, 한 시간 반이라는 긴 여행이었습니다. 아이, 근데 이거 이스라고 제가 이십 년 전에 했던 게임인데 아직도 이 빨간 대가리가 주인공인가 보네. 아돌이 주인공인가 설마 아직도? 이 까마귀는 새 대가리가 아니야. 머리가 너무 좋아. 교활하고. 야, 날씨 보세요. 너무 좋다 진짜. 이러니까 까마귀가 있지. 진짜 세상이 금방 초록색으로 변하네. 아, 할 짓 없어서 시간 때우러 왔어요. 비버 때문에 허물어졌네. 방금 여기 비버 있었는데. 너 일로 나와봐. 야, 나와. 뭔가 되게 peaceful한데요? 아이, 비둘기만 악마의 새라고 생각했더니 아유, 언제 이렇게 자랐대? 진짜 살다 살다 내가 별 야생동물한테 다 괴롭힘을 당하네. 아이고, 이 존스노 새끼들 진짜. 밤의 경비대인가?
다 깼네요. 닌텐도만 한 돈 백만 원 쓴 것 같아 벌써. 아니 게임 사고 아니 세 시간씩 자면서 게임을 안 했더니 맥주를 못 마신 지 오래됐네.